네, 민주당이 예상했던 날짜 시나리오를 좀 벗어난 것이다. 이렇게 조금 전에 얘기해 주셨는데 이재명 대표 내일 항소심 선고가 나왔는데 만약에 일 심과 같은 경우에 이번 주까지도 윤 대통령 선고 날짜가 안 잡히면 민주당이 거의 뭐 멘붕으로 갈 거다. 신지호 전 의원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하네요.
뭐 패닉 상태에 빠지는 전조 현상이 계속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
이재명 대표가 최상목 대행에게 몸조심하라고 했던 발언, 그리고 그 이후 민주당 인사들의 계속해서 과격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발언 등을 보게 되면 어, 멘붕에 빠질 것이 아니라 이미 좀 멘붕에 빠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정치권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게 되는 것 같고요.
예.
어, 제가 수많은 다양한 성향의 법조인들 만나도 이재명 대표 이심이 일부 감형 가능성은 있어도 백만 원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을 점치는 법조인 저는 보수 진보 통틀어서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.
음. 음. 민주당에서는 무죄 가능성까지 얘기하던데요.
그 말하면서 본인들도 안 믿을 거예요.
예.
왜냐하면 고 김문기 처장 관련된 쟁점은 이론의 여지가 있을지 몰라도 백현동 토지 변경 허가는 이재명 대표 측이 신청한 증인들이 나왔는데 이 사람들 부른 건 다 이재명 대표 측이에요. 근데 전부 다 줄줄이 이재명 대표에게 불리한 증언만 하고 돌아갔거든요. 이게 제 의견이 아니라 재판 관련 기사에 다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백현동만 인정이 되어도 벌금 백만 원 이상은 넉넉히 확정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또 대통령 탄핵 선고 기일이 잡히지 않는다면 민주당의 행태가 좀 더 과격해지지 않을까. 근데 제가 걱정하는 것은 민주당이 좀 과격한 행태로 헌재 앞으로 몰려가거나 뭐 어떤 보수 집회하는 분들과의 충돌이 야기되었을 때 좀 절대 있어서는 안 돼 폭력 사태나 물리적 충돌이 발생할까, 그것이 좀 두려워서요.
예. 음. 예.
설령 민주당이 패닉에 빠지더라도 어, 양대 진영 정치권들이 좀 지킬 것은 지키자.
예. 음. 음.
국민의힘의 권성동 원내대표는 적어도 당이 직접 주도하는 장외 집회는 이제 하지 말고 우리가 국회에서 민생 논의하자라고 공식 제안하지 않았습니까? 좀 그런 이성을 찾는 모습을 민주당도 거대 야당으로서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